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공이이 카타르 월드컵 팔 강전 대한민국 대 프랑스 중계를 맡은 캐스터 김영주입니다. 네, 대한민국이 십육 강전을 포르투갈과 치르면서 정말 명승부를 만들어냈습니다. 어, 삼 대 이 접전 끝에 결국에는 우리나라가 승리를 했고요. 네, 먼저 경기 시작 전에 대한민국과 프랑스의 전력 분석부터 보시겠습니다. 자, 손흥민 선수가 세 골로 공동 십 위에 올라와 있고 이승우 선수는 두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의외로 황의조 선수가 공동 이 위에 월드컵 조현우는 정말 전성기 부폰 카시아스를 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입니다. 아르헨티나와 벨기에는 접전 끝에 승부차기에서 벨기에가 승리를 했습니다. 아무래도 메시의 마지막 월드컵은 이렇게 안타깝게 끝난, 끝난 것 같습니다. 한때는 신이었던 선수들이 평범한 인간이 되었네요. 포스트 신계의 후보 사 인입니다. 모든 스포츠 팬들은 새로운 스타를 원한다. 그리고 월드컵은 항상 세계가 주목하는 월드컵 스타를 배출해왔다. 아직도 스물세 살. 와, 씨. 세 골 세 도움을 올리고 있고 이 연속 월드컵 우승. 이건 정말 펠레 마라도나와 비견을 해도 네, 정말 대단한 업적이고 네, 역사상 가장 대단한 기자회견으로 세계적 관심을 이끈 선수죠. 새벽 네 시에, 어, 이승우 키우기 일 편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혼자서도 게임을 바꿀 수 있는 게임 체인저입니다. 지금 월드컵에서도 한국을 이끌면서 두 골 두 도움, 경기당 평균 평점이 가장 높은 선수입니다. 구 점 삼 점이죠. 이천육 년에 지단을 보는 것 같다라는 주앙 펠릭스, 날강도 함께 침몰. 객관적인 전력으로 보면 프랑스가 뭐 압도하는 거죠. 네, 프랑스는 피파 랭킹 일 위이고 공격, 미드, 수비 정말 흠잡을 데가 전혀 없는 완벽한 밸런스의 팀입니다. 네, 여기서 포인트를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리면 네, 이 미드필더 라인이 이 경기에 키를 쥐고 있다라고 해도 전혀 과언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프랑스의 미드필더 은돔벨레와 포그바, 그리즈만, 그리고 우리나라의 미드필더 이강인, 백승호, 이승우, 이 선수들이 네, 양팀의 공격들이 굉장히 강한 만큼 주도권을 어느 팀이 가져가느냐가 굉장히 큰 역할을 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모두 뉴스와 분석 맡아보셨고요. 자, 이제 경기가 열리는 알라얀의 알라야 스타디움으로 모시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프랑스 대 대한민국, 대한민국 대 프랑스 월드컵 팔 강전입니다. 원정 첫 팔 강전이고요. 오늘 주심은 코트디부아르의 겔라마콜루 데 발라 주심입니다.
네, 프랑스의 라인업입니다. 벵거 감독의 프랑스고요. 요리스 키퍼, 맨디, 바란, 라포르테, 파바르, 은돔벨레, 포그바, 그리즈만, 아우아르, 음바페, 토뱅입니다. 저희가 만났던 팀들은 정말 냉정하게 말씀을 드리면 빈틈이 항상 있었어요. 스페인은 공격, 포르투갈은 수비. 정말 빈 공간이 보이지 않습니다. 정말, 네, 정말 밸런스가 완벽한 팀이라는 프랑스입니다. 네, 대한민국의 라인업입니다. 붉은 유니폼, 붉은 악마 유니폼을 입고 조현우, 김진야, 김영권, 김민재, 이용, 백승호, 이강인, 이승우, 손흥민, 황의조, 황희찬입니다. 네, 역시 베스트 십일 가동을 했고 이승우 선수가 지난 경기에서도 두 골, 혼자 두 골을 이끌면서 우리나라를 팔 강으로 끌어올려왔고 이승우 선수가 정말 집중 견제를 받을 것 같습니다. 어, 이럴 때일수록 손흥민, 황의조가, 특히 손흥민 선수가 이승우 선수의 역할을 대신할 수도 있어야겠고, 네, 선수들 경기 준비를 모두 마쳤고요. 자, 음바페의 킥오프로 월드컵 팔 강전 시작이 되겠습니다. 기죽지 말고 플레이하면 됩니다. 하던 대로 하면 됩니다. 경기 시작합니다. 수비 가담까지 해주면서 공을 받아내줍니다. 자, 이승우 좋습니다. 우리 선수들 움직임 좋아요. 자, 김진야가 이번엔 공격으로 올라갑니다. 자, 김진야 선수, 자, 이승우예요. 자, 첫 번, 아, 아, 황의조 좋아요. 좋은 위치에서 프리킥 얻어냅니다. 은돔벨레 선수가 토트넘 소속입니다. 자, 이강인의 프리킥 직접 가나요? 자, 먼 곳으로 올려줘서 이승우 있어요. 자, 우와! 아, 오프사이드입니다. 전면 특허죠. 백승호. 자, 우리나라 선수들이 좀 수비적으로 갈 줄 알았는데, 어우, 중원 싸움을 한번 해보겠다는 것 같은데요? 자, 이런 볼은 위험하죠. 자, 와르? 이용이 잘 막아냈습니다. 백승호. 저 이강인 선수까지 올라왔고요. 이렇게 되면 뭔가 만들어내야 됩니다. 공을 뺏기면 역습 기회로 가면 굉장히 위험해요. 자, 이승우. 백승호. 자, 공 한번 돌려봅니다. 어, 글쎄요. 이거 굉장히 재밌는데요? 차범 감독이 중원 싸움을 거는 전술을 수비형 미드필더가 없을 정도로 네, 굉장히 공격적인 움직임을 가져오고 있는데, 자, 이승우가 빼주고요. 손흥민. 자, 중앙까지 이승우. 아, 황의조? 이승우? 이거 골인가? 아! 자, 그리즈만은 역시 아우아르. 자, 측면에서 크로스 조심해야 돼요. 맨디. 자, 프랑스가 자, 어우. 자, 포그바 이런 건 정말 위험해요. 자, 지금 중원 완전히 열렸어요. 자, 김영권 위치 선정 보세요. 좋습니다. 이렇게 되면 또 우리 역습이고요. 자, 백승호. 자, 백승호. 아. 자, 황의조가 빠졌는데 이건 옵사이드 아닌가요? 아. 백승호. 어, 백승호가 오늘 자, 단번에! 라포르테가 걷어내고 포그바, 그리즈만. 자, 그리즈만이 오늘은 컨디션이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자, 김영권이 끝까지 막아주고. 자, 이거 패널인가요? 어? 자, 자, 느린 화면 보시죠. 브이에이아르. 아, 박스 바깥쪽에서. 자, 조심해야 돼요. 응, 아무도 안 낚여. 좋아. 아원. 아, 우리나라 선수들 수비 좋. 와, 이거 조심해야 돼. 이런 거 조심해야 돼요. 황의조. 자, 완전히 벌렸어요. 옵사이드 아니에요. 황희찬. 옆을 보세요. 옆을. 황희찬, 제발. 자, 손흥민, 톡, 원투. 자, 손흥민 직접 나오고요. 자, 이승우 있어요. 자, 바로 슈팅. 그렇죠. 아, 좋습니다. 만들어가는 거 좋아요. 자, 손흥민이 박스 안쪽에서 끌어주고 빈 공간을 이승우가, 아, 볼까? 아, 오늘 정말 아니, 신이 들렸는데요? 어, 전성기 때 말디니를 보는 것처럼. 자, 손흥민. 자, 바로 올려주나요? 아, 파뱅. 자, 이승우 선수가, 그렇죠. 자, 음바페. 오늘 음바페 선수가 공격한 거 제대로 못 봤어요. 네, 그만큼 우리나라 선수들이 공간을 많이 안 준다는 의미가 되고 있고 집중력을 잘 가져가고 있다는 반증입니다. 그리즈만 황희찬 잘 빼냈어요. 오, 자, 걷어내도 돼요. 그렇죠. 또 봤어요. 자, 방금은 파바르가 수비할 때 위치를 잘못 잡았어요. 자, 바란이 걷어냅니다. 야, 양팀 템포가 미쳤습니다. 정말 빨라요. 이강인, 백승호. 자, 이승우가 잠깐 동안 숨을 돌립니다. 네, 급할 필요 없습니다. 이강인과 백승호. 전반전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양팀 슛은 프랑스 세 번, 대한민국 두 번, 유효 슈팅이 대한민국은 없었습니다. 뭐 유효 슛이 없다고 하더라도 어, 경기적으로 정말 대등한 경기력을 펼쳐줬고요. 특히 중원 싸움에서 밀리지 않은 그런 움직임을 보여줬어요. 점유율은 정말 오십일 대 오십, 정말 박빙입니다. 후반전 시작합니다. 대한민국이 왼쪽 붉은색 유니폼, 프랑스가 오른쪽 파란색 유니폼입니다. 아, 저, 저기서 저런 개인기를. 자, 이런 거예요. 자, 포그바의 중거리. 자, 일단 받쳐줘야 돼요. 아유아르. 자, 뭐예요? 오. 이승우? 아, 키가 작은데 어떻게? 자, 벌려주겠죠? 저, 저기로 좀 벌려준다고요? 손흥민, 아. 아, 좀 상당히 오늘 좀 급한 것 같은데요, 황희찬. 잘 봤어요. 음바페. 자, 역시 음바페가 공을 많이 잡습니다. 자, 음바페. 잘 돌아섰어요. 자, 옵사이드 아닌가요? 이거 옵사이드? 자, 옵사이드. 네, 객관적으로 말씀드리면 연장으로 갈수록 불리한 건 저희 우리나라겠죠. 어, 아무래도 선수층 두께가 차원이 다르다 보니까 하, 구십 분 안에 마무리를 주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맨디. 자, 계속되는 프랑스의 공격. 은돔벨레가 왼쪽으로 멀리. 맨디. 자, 잡았어요. 아왈. 이승우. 와, 정말 오늘 가로채기가 몇 번인가요? 자, 손흥민이 멀리서, 아, 타이밍이 빨라. 포그바? 자, 자, 포그바가 너무 많이 올라왔어요! 잘 막아냈습니다. 어, 헤딩을 정말 잘하는 선수예요. 네, 방금도 자, 이강인 선수가, 자, 황인범 선수. 자, 황인범 선수입니다. 아, 역시 캐나다, 캐나다 토론토로 이적을 하면서 아무래도 이국적인 랍스타 같은 것들을 많이 먹다 보니까 굉장히 외모가 이국적으로 바뀐 것이죠. 그리즈만 잘 뺐어요. 이용, 황희찬. 자, 황의조. 아, 좋아요. 이런 움직임 좋았습니다. 자, 이승우가 빨리, 자, 선수들, 선수들 공격 진영 잘 잡아. 자, 이승우. 좋아요. 아, 오? 아. 네, 너무 많이 접었어요. 어, 옛날에 토레스를, 첼시 시절 토레스를 보는 것 같았습니다. 황희찬, 아, 잘 건졌어요. 아, 자, 역습 완전히 열렸어요. 완전히 열렸어요. 우리 선수들 빨리 복귀해야죠. 지금 뭐 하나요? 수비 안 하나요? 자, 그리즈만. 크로스? 자, cutback. 자, 이승우. 어? 은돔벨레가 <laughs> 들어가고 캉테가 들어왔습니다. 자, 이용의 스로인. 김민재, 백승호. 자, 황의조 역시 받쳐줍니다. 이승우 뚫어냈어요. 자, 이거 열린 겁니다. 이거 열린 거예요. 아, 김영권. 아, 진짜 위험해요. 자, 이거 완전히 열렸어요. 자, 자, 김민재 지금 애매했어요. 위치 선정. 어? 아, 큰일 날 뻔했네요, 진짜. 네, 붙어줄 거면은 확실히 붙어줘야 됩니다. 황희찬, 백승호. 자, 일단 좀 저 진열을 가다듬어야 돼요. 자, 김민재, 백승호, 황희찬에게 좋아요. 황희찬 가운데, 아, 저 이승우! 아, 들어갔어요. 이승우. <coughs> 이승우가 또, 또 이승우, 또 이승우예요. 자, 아, 파바르가 스텝이 잘못 보였기 때문에 이승우가 <laughs> 근데 아니 저, 저 상황에서도 공을 빼내려고 저 가랑이 사이로. 와, 이승우가 포르투갈 첫 골 만들어냈던 그 위치에서 골을 만들어냅니다.
뭔가? 아와, 자, 손흥민! 오늘 손흥민 선수가 정말 보이진 않지만 정말 열심히 뛰고 있거든요. 어, 자, 이제 프랑스가 총공세를 펼칠 가능성이 높습니다. 우리나라는 측면을 노릴 필요가 있어요. 황희찬이 빠릅니다. 황희찬 빨라요. 손흥민이 들어가고 있고, 자, 이승우 cutback. 자, 열렸어요. 완전히. 아, 저 황의조! 들어갔어! 어우, 뭐. 와, 황의조가 쐐기를 박습니다. 황의조입니다. 어우, 야, 프랑스 앞에서. 아, 나 레반도프스키 보는 줄 알았어. 자, 보세요. 바란이 터치를 가져갔는데, 자, 황의조가, 와, 가랑이 사이로 넣고, 그냥 레반도프스키식, 레반도프스키류의 슈팅을 가져갔어요. 자, 자, 황인범. 황인범. 자, 멀리, 그렇죠. 잘합니다. 황인? 자, 이게 열리나요? 이게 열리나요? 자, 손흥민. 아, 근데 손흥민 선수가 오늘 좀 마음이 좀 많이 급한 것 같아요. 황인범. 자, 황인범이 좀 올라와 봤어요. 자, 우리나라 선수들 급할 필요 좀 없어요. 자, 삼 분 지났어. 진출입니다. 사 강 진출이에요. 대단합니다. 와, 프랑스까지 이렇게. 자, 벵거 감독과 차범 감독이. 야, 오늘도 이승우죠. 네, 토너먼트에서의 이승우, 유로파리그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음바페는 오늘 슈팅 한 번밖에 시도를 못했어요. 정말 엄청난 경기력을 또 대한민국 선수들이 우리 국민에 선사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대한민국이 프랑스를 이 대 영으로 꺾으면서 잉글랜드와의 사 강전을 진행하게 됐습니다.